네, 반갑습니다. 아, 예, 마스크를. 네. 어느덧 저희 오월, 이 가정의 달이라고 하죠. 이 오월이 이제 마지막 주를 향해 가고 있네요. 어, 이번 오월에 다들 어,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는지 어, 다들 그렇게 좋은 시간 보냈다고 알고 있겠습니다. 예, 또 일반적으로는 오월이 가정의 달이라 하는데 저희 원불교에서는 이 오월을 그 가정의 달에 맞춰서 가족 교화의 달이다. 그렇게 저희 원불교에서는 그렇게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 가족 교화의 달이라는 것은 다름 아니라 저희가 이제 권선을 하고 교화를 하는데 주로 가족, 자기 가정, 자기 가족을 중점을 두고 우리가 교화를 한번 해보자 라는 의미로서 가족 교화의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처럼 어, 이번 오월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저희 가정이 이제 가족들과 함께 있거나 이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근황이 어떻냐 이런 대화도 물론 하거니와 또 교당에 한번 나와보자 아니면 같이 가자 이렇게 권선을 공이 들리, 드릴 필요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또한 어, 이 권선하는데 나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가족은 제가 이제 뭐 교당에 나와라 뭐 해라 이렇게 말할 것도 없이 이미 다 잘 하시고 공부도 잘 하시니까 뭐 딱히 어 제 가족에 대해서 뭔가 권선을 이렇게 안 해도 잘 하시는 경우인데 어 그렇다고 해서 제가 권선을 더 이상 안 할 게 아니라 저희 가정뿐만 아니라 예, 다른 가정이더라도 특히 이제 사회생활하는 또 친구들이나 이런 인연에 따라 제가 어 이제 법회 일 때문에 법회 나오기 힘들다 하더라도 어 유튜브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이 마음을 공부하고 어 또 이러한 방법으로 저희 선을 권하는 것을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 권선하는 것, 선을 권하는 것은 저희 교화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예, 교화에 있어서 자신의 수행과 더불어 이 반드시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 선을 권하는 것, 예, 권선하는 것입니다. 정전 저희 개교의 동기를 보면 어, 단순히 어, 자신의 정신의 세력만 이제 확장하고 성장시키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 일체 파랑고의 일체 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어, 인도하는 것이 곧 동기라라고 말씀하셨듯이 어, 저희 정신 세력 확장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선을 권하면서 권선을 하면서 그 타인의 정신의 세력마저도 확장시키는 것, 이것이 저희들의 동기, 개교의 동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 권선하는 것, 특히 가정에게 가까운 인연일수록 이렇게 권선을 하는 것은 어, 저희가 신앙 수행을 하는 그 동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권선하는 것이 중요하다, 교단 법회에 나오게 이렇게 말을 한번 하는 게 중요하다, 어, 이런 말을 하는 게 저희 원불교만의 이런 뭔가 독단적이고 뭔가 다른 데는 안 하고 원불교에서 하는 뭐 그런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어, 옛날에 이제 위로는 닦고 아래로는 교화한다 라고 하는 어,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는 이 말이 있습니다. 네, 이는 대승불교에서 아주 핵심으로 보는 어, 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승이라는 것 자체가 큰 수레를 탄다라는 의미이고 모두가 함께 어, 불지에 이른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위로는 나의 정신 세력을 확장시키고 아래로는 어, 나의 가정, 도반, 네, 타인에게 선을 권하면서 어, 같이 교화를 한다는 것, 이것이 어, 저희 원불교만의 독단적인 것이 아니라 아주 뼈대 있고 정통 있는 어, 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저희 원불교는 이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는 이 대승불교의 아주 핵심적인 이 교리를 실질적으로 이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라고 하는 이 명확한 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오히려 저희 원불교의 어, 특수성이라고도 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만큼 저희가 이 권선하는 것이 어, 중요한 것을 알았어도 어, 현실적으로 저희가 이 권선할 때 어, 그 방법에 대해서도 약간 애매한 부분도 있는 것도 있고, 어, 그냥 아무렇게나 막 교당 다녀라 뭐 해라 이렇게 말하는 것도 또한 무리가 있는 점이 없잖아 있습니다. 저희 정전 솔성요론 십오 조를 또 보면은 다른 사람의 원 없는 데에는 무슨 일이든지 권하지 말고 또 자기 할 일만 할 것이요 라고 또, 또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어, 이 법이 아무리 좋고, 어, 옳다 하더라도 그 상대방이 원이 없고, 어, 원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을 억지로 계속 권하는 것을 하다 보면, 어, 오히려, 어, 쟁투를 일으키고 악업을 짓거나 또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 뭐 극단적인 면이긴 하지만 뭐 불신지옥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거나, 어, 다른 종교를 이제 깎아내리거나 성인을 깎아 폄하하면서 자기 종교에 다녀라 이런 식으로 권선하는 것은 물론 도에 맞지 않는 권선이라 예를 들 수 있겠네요. 이처럼 저희가 권선을 하는데 도에 맞지 않게 선을 권하는 것은 이 옳지 않은 일이니 정도에 맞는 권선하는 방법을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크게 강령을, 이 구체적인 방법의 강령을 말하자면 제가 앞서 말한 솔성요론 십오 조를 그 강령으로 먼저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원 없는 데에는 이 무슨 일이든지 어, 권하지 말고 자기 할 일을 하라는 것이라 라는 것을 강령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를 근거로 또 자세한 방법을 조금 더 얘기해 보자면요. 어, 처음에 이 사람이 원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듯이 처음에 이제 그 사람이 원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이니 한 번 정도는 뭐 이렇게 선을 권하거나, 어, 교당에 다니실래요? 아니면 뭐 이렇게 선을 권하면 되지만, 어, 이게 강압적인 표현을 하기보다는 부드러운 표현으로 혹은 어, 다른 종교를 뭐 깎아내리면서 어, 폄하하면서 저희 종교를 다녀라, 이런 표현은 삼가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표현보다는 우리 원불교를 다니면은 이러한 이러한 점에서 아니, 내 마음이 이 기도를 하니까는 정정해지고 어, 내 생활에서도 되게 하나하나 어, 바라지고 말도 바른 말을 하게 되고 뭐 이런 장점을 주로 들어 말하면서 선을 권하는 것이 어, 처음에는 그렇게 선을 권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다음으로 이 몇 번 권유를 해 보았지만 어, 딱 이 권유를 받는 사람이 원이 전혀 없어 보이고 어, 크게 거기에 대해서 마음이 없는데 그런 것이 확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또 선을 권하고 하다 보면은 어, 나름 어, 쟁투가 있는 것, 생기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뜻으로 이렇게 말하더라도 그 원이 없는 사람한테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좋은 의미는 사라지고 오히려 어, 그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더 안 좋은 의미로 어, 받아들일 수도 있으니 어, 지나친 권유는 어, 삼가하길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이 없으면은 그냥 어, 권선하기를 이제 포기하고 어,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아무도 원을 가진 사람이 없어. 내 가족들은 이 교화, 이 교당에 가는 거 저희 이제 여러 가지 선을 행하는데 어, 원이 없더라. 이러면은 무조건 포기를 해야 할까요? 네, 저는 여기서부터는 어, 좀 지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조건 포기할 것이 아니라 어, 원이 없으면은 그 원을 일으키게 해주는 것, 그것에 대한 어, 노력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런 원을 일으키는 제가 한 가지 어, 일화를 가져와 봤는데요. 어, 어느 한 대사, 나옹 대사가 있었습니다. 이 나옹 대사에게는 어, 누나, 누님이 있었는데 그 누님은 이제 동생의 이제 나옹 대사의 인연으로 이 불문에 귀의를 했는데 어, 공부는 전혀 하려 하지 않고 이 도행이 높은 동생 나옹 대사에게만 계속 의지하려고 했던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 대사는 이 자기가 자기만 믿고 공부를 하려고 하지 않는 이 누나를 보고 걱정이 되기 시작이 했, 됐습니다.
그래서 이 만날 때마다 나에게 의지하지 말고 공부를 해야 된다. 스스로 공부를 해서 스스로 성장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선을 권했습니다. 이 권을, 권선을 하였지만 이 누나는 전혀 그 권하는 동생의 말을 듣고도 마음을 변하지 않고 계속 의지하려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예, 이러면 안 되겠다 싶은 이 나옹 대사가 이 마침 어, 어느 날 한 신도의 이 천도제 사십구 일 이 종제를 이 베푸는 날, 이제 종제 끝나고 음식이나 이런 여러 가지를 이제 베푸는 날에 이 나옹 대사가 자기 말고도 이제 누나를 같이 초대했습니다. 네, 이렇게 초대를 하고 이 나옹 대사는 어, 이제 아, 누나는 이제 동생의 나옹 덕으로 이제 그 잘 먹기도 하고 동생 자랑도 할 겸 또 친구와 함께 그 자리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제 누님이 그 자리에 들어가고 이 점심상이 두 상으로, 두 개의 상으로 이제 잘 차려져 나왔습니다. 이 하나는 대사의 상이고, 어, 하나는 이제 자기 상인 줄, 누나는, 누나의 상인 줄 알고, 예, 생각을 했는데, 이 나옹 대사는 이 누나가 옆에 앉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진수성찬으로 차려진 상에서 이제 옆도 보지 않고 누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자기만 혼자 맛있게 음식을 다 먹었습니다. 이제 음식상 하나는 자기가 먹고 하나는 상포에 덮어져 있는데 나옹 대사는 어, 이 누나에게 이거 먹어라 이렇게 권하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권하지 않고 자기가 먹을 것을 실컷 다 먹고 배가 부르고 나니까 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누님, 나는 이 점심을 잘 먹어서 배가 부른데 어, 누님 배도 배부르지요? <laughs> 예, 누님은 되게 정말 어이없어 했습니다. 예, 사람을 일부러 이렇게 밥 먹는 자리에 초청을 해놓고 어, 혼자만 마음껏 먹고 자기는 먹지 못하게 해놓고서는 하는 말이 나보고 배가 부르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 이게 어이없는 노릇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누님은 퉁명스럽게 글쎄 대사가 먹었으니 대사가 배가, 대사의 배가 부르지 어찌 내가 배가 부르겠습니까? 이렇게 답하니 나옹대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옳은 말입니다. 이 내가 먹었으니 내 배가 부를, 부를 밖에요. 어찌 누님의 배까지 부르겠습니까? 이렇듯 공부도 마찬가지 일입니다. 누님이 음식을 먹어야 배가 부르듯이 누님이 공부를 하여야만 누님의 생사대사를 해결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때야 누님이 깜짝 놀라며 어, 나홍대사의 그 말에 큰 깨달음을 얻고 이 참회를 하고 계속 불공 공부를 하는 것에 어, 노력을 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이 일화를 얘기한 게 사실 가장 원을 일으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어, 깨달음을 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이런 일화처럼 저희가 일반적으로 어, 저희들이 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면이 있다고 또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깨달음을 주는 것이 가능하다면은 그렇게 깨달음을 주는 것도 좋지만은 그것이 아, 내가 하기에는 너무 어렵고 어, 부담스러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꼭 이 방법이 말고도 한 가지 또 방법이 있습니다. 예. 대종경 실시품 이 장에서 어, 이와 관련된 일화가 또 있습니다. 어, 다들 잘 알고 있는 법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참선을 행하지 않는 이 제자에게 선을 해라 라고 억지로 권유하는 그 두 노승에게 어, 일침을 가하는 그런 일화이거든, 일화입니다. 네, 그 일화를 지금 대종경에서는 그냥 두 노승이라고 적혀 있는데 조금 더 제가 자세히 알아왔는데요. 그 두 노승이 바로 백학명 선사랑 한만허 어, 두 스님입니다. 백학명 선사는 음, 저희 이제 그 당시에 어, 용산, 용성사의 아주 주지 스님이고, 네, 당시에 불교, 불교 개혁에 대해서 아주 큰 뜻을 두고 있는 어, 두 선사의 대, 선, 선사였습니다. 예, 그렇게 두 스님은 정말 친한 사이였습니다. 법으로 맺어진 형제처럼 어, 정말 서로서로 아끼는 그런 친한 사이였고, 그렇게 예, 백학명은 아, 월명암의 주지였고, 예, 한만허는 실상사의 이제 주지 스님이었습니다. 이제 어느 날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이 실상사에 갔더니 백학명 선사와 한만허 선사가 어, 주, 주지 스님이 한 젊은 성자, 한 젊은 스님에게 화를 내며 막 꾸짖고 있었습니다.
이 그때 당시에는 어, 대종사님을 석두고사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면서 그 두 스님이 어, 대종사님께 석두고사, 이, 이 참선을 내가 이, 제, 이 제자, 이 스님에게, 젊은 스님에게 권을 하였더니 이 끝내 듣지 아니합니다. 우리가 이 저 사람을 권하여 이 참선이라 하는 것을, 이 참선을 계속 구하는 것을 내가 저 스님을 미워해서 하는 거겠습니까? 아니면은 그 스님을 위해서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 참선을 권해도 이 종래 참선을 하지, 도대체 그 젊은 스님 참선을 하지 않으려 하느니 이 저 같은 사람은 이 자리에서 불보살이 출세를 한다고 하여도 이 제도지 못할 것이다. 저 젊은 스님은 제도를 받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그 당시 좀 심한 말이라고 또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젊은 스님에게 화를 내면서 소태산 대종사님께 이 하소연을 하였는데요. 그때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아, 스님들께서 그 젊은 스님을 생각하기는 했는데 오히려 지나친 이 선을 권함으로써 저 사람이 영영 참선에 들지 못하게, 참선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또한 어, 두 스님이 그런 역할을 하셨다. 또 이렇게 맞받아 쳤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예. 그러니까 그 두 노승은 그 말을 듣고 다시 얼굴빛이 싹 변하고 이 환한 얼굴빛을 띠면서 대종사님께서 아니 어찌하여 우리가 저 사람을 하여금 영영 참선을 하지 못한 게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대종사님께서 비유를 하여 답을 합니다. 내가 저 젊은 스님에게 어, 산의 바위 속에 이 금이 있었으니 그것을 부수고 금을 캐라고 하면은 이 어, 스님은 저희 말을 믿고 그 금을 바로 채굴하러 갈 수 있겠습니까? 아, 바로 채굴 못하겠습니다. 이 저사, 저 젊은 스님은 아직 참선에 대한 취미도 모르고 이 아무 발언도 없는데 그것을 억지로 고마는 저 사람을 하여금 영영 참선을 허망하게 알게 하고 이 허망하게 아는 때에는 참선을 아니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는 억지로 계속 권하는 것은 제 참 제도를 하는 묘방이 되지 않습니다. 이, 그러면 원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음, 바위 속에 금이 든 줄 알았거든 내가 먼저 채굴하였다가 그것을 광채 있게 쓰면은 사람들이 내가 부자가 된 이유가 뭐냐 이렇게 알고자 할 것이고, 그 알고자 하는 마음의 정도를 내가 살펴보아서 그 수준에 맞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디에 어디에 가면 금을 캘 수 있다, 이런 내역을 말하여 준다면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 얼마나 감사한 마음으로 이 금을 캐려고 하겠느냐, 채굴하려고 하겠느냐, 이것이 곧 사람을 제도하는 묘방이다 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이에 두 노승은 소태산 대종사님의 사람 제도하는 방법이 정말 참된 방법이다 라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 일화가 마무리가 됩니다. 예, 이처럼 저희가 이제 말로써 자녀들 집에 어, 교당에 와라, 원불교에 가자 이렇게 이 말을 하고 말로써 권선하는 것도 또한 매우 중요하지만은 그와 더불어 원 없는 사람들에게 원을 있게 하는 방법 중 하나가 내가 먼저 그 금을 채굴해서 광채 있게 쓰는 겁니다. 그 말은 원불교에 다니면서 내 마음을 밝히고 나 자신의 이 성품을 갈고 닦는 것에서 그 금을 채굴하고 밝게 비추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앙 수행에 원불교에 꾸준히 다니면서 공을 들이시면은 어, 조금씩 조금씩 깨달음을 하나씩 얻어갈 것입니다. 그 조금씩 조금씩 깨달음을 얻어가는 것이 모이고 모여서 자신의 성품을 밝히고 예, 큰 깨달음을 이룰 수 있는 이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교화하고 자신의 성품을 닦으면서 자신의 성장으로 해서 자연히 권선을 할 수 있게 하는 것. 원 없는 사람도 그 모습을 보면은 저 사람이 어떻게 해서 변했나, 어떻게 해서 저렇게 마음이 넓어졌는가, 이 의문을 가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권선을 할 수도 있는, 있습니다. 또 올해 저희 신년 법문도 이런 데도 이 법륜을 힘차게 예, 굴리자라고 말씀하신 것, 이 내용에서도 보면은 어, 이렇게 말로써 선을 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일원의 진리를 스스로 깨닫고 그것을 일상생활에 잘 활용을 하면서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위에 있는 인연들도 같이 감화하며 성장하게 하는 것. 즉, 이 상구보리 하화중생, 나의 교화와 타인의 교화가 같이 함께 굴러가는 것이 어, 올해에 저희가 목표를 잡아봐야 할 교화 방법이 아닐까, 권선해야 하는 어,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또 너무 제가 크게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어, 이번 생에 내가 어떻게 깨닫나 이런 생각도 <laughs> 하는 찰나에 어, 어떻게 당장 내가 깨달음을 얻고 자녀들을 이렇게 교화를 할 수 있겠냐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한 번에 단박에 큰 깨달음을 어, 뭐 깨달아라 이런 의미로 말하는 것보다는 저희 꾸준히 신앙 수행을 하시면서 조금씩 깨닫고 조금 조금 이 교화하는 체험을 얻는 것을 어, 그 과정 자체가 되게 저희가 이런 대도를 크게 굴릴 수 있는 아주 어, 훌륭한 권선 방법이라고 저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 세상에 또 어떠한 일이라도 어, 하나의 그 성과를 얻기, 이 조금씩 조금씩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어, 그 마음의 그 정성심이 있어야지 그것을 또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항상 큰 교무님께서도 어, 자녀들이 오면은 같이 교당에 와라, 뭐 교당에 빠지지 말고 와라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이 정성을 꾸준히 계속 드리면은 어, 분명 어, 자신의 이 배경이랑 전혀 상관없이 조금씩 깨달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권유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교당에서는 신앙 수행을 할 수 있는 이 터를 마련하고 그러한 가르침도 나눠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을 빠지지 않고 꾸준히 다니면서 배우고 더 나아가서 교당뿐만 아니라 내 집에 가서도 그거를 계속 이어서 하면은 어, 그것이 바로 그 깨달음을 향할 수 있는, 자신을 교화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어, 끊임없이 어, 조금씩이라도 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여서 어, 조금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기를 어, 바라면서 그렇게 그런 것을 통해서 점점 이 일원대도의 크기를 점점 크게 굴려나가며 정말 화목한 가정 그리고 어, 깨달음을 얻는 그런 가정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네, 이상으로 어, 저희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